네, 평안하셨나요? 제가 오늘 넥타이 위에 십자가 목걸이 했죠? 예뻐요? 네, 우리 다다음 주에 부활 ING 있죠? 부활 ING 우리 청년들이 꼭 이거 목에 걸치고 설교해야 된대요. <laughs> 그래서 순종했습니다. 다다음 주에는 부활 ING는요, 전교인이 함께하는 겁니다. 중고청 그 아이들을 찬양으로 세우지만 모든 교인이 함께 할 겁니다. 그래서 찬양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분 함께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 말씀, 한 주간 동안 끊임없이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이 정말 성령의 감동에 너무너무 뜨겁게 불타올랐어요. 그래서 한 가지 염려가 들었어요. 그 마음으로 복음을 선포하면 여기 영적 화상을 입을 사람들이 한둘이 아닐 텐데 어떡하나. 그래서 일주일 동안 고백하다가 어쨌든 기도하면서 좀 부드럽게 너무 강하지 않게 손을 좀 봤습니다. 그래도 누군가는 화상을 입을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자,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군가의 선물을 해보신 적 다 있죠, 한 번 이상. 그런데 한번 어떤 사람에게 선물을 하셨나요? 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선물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은혜라는 게 카리스라는 헬라어인데 카리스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은혜는 뭐죠? 선물인 것입니다. 1세기 로마 사회 속에 그 사회의 문화 속에서 선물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선물을 통해서 사회적 관계를 형성했을 뿐만 아니라 그 사회를 유지해 가는데 중요한 도구로서 선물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시대에 그 사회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선물을 아무에게나 하지 않았어요. 철저하게 이 선물을 받을 가치가 있는가, 저 사람이 이 선물을 받을 그만한 어떤 사람인가를 분별하고서 선물을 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상이 로마 사회 속에 종교에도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 종교의 신들도 어떻게 하냐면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복, 이 선물이란 걸 아무에게나 주지 않습니다. 이 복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자, 그만한 사람인가를 보고서 특정한 사람에게만 이 선물을, 이 복을 준다라고 그들은 믿었어요. 근데 어느 날 바울이라는 사람이 등장한 겁니다. 그리고 이 바울이 희한한 복음을 선포하는데 선물이라는 이 은혜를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은 선물을 받을 가치나 자격을 떠나서 모든 사람에게 누구나 준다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다녔어요. 그것은 충격적으로 다가왔어요. 그 시대 로마 사회 문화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가치 없는 자, 자격이 없는 자에게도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건 굉장히 파격적이었고 충격적인 메시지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정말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 복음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지 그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십자가의 그 복음 앞에 자신이 자격 없음과 가치 없음을 고백하면서 인생을 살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격이 없는 자, 그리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회 속에 소외받은 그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그 은혜라는 선물을 받을 때 얼마나 큰 감격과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놀랍죠. 그래서 바울은 이 은혜라는 선물을 자기가 받고 난 다음에 자기 인생의 모든 에너지를 전부 집중해서 하나의 일에 삶을 살아갑니다. 그게 뭐죠? 이 복음을 선포하는 삶으로 그 인생을 완전히 올인하죠. 은혜를 주신 하나님, 그 은혜라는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바울의 인생의 이유를 찾으라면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가치를 그가 깨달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건 엄청난 거죠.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을 살고 있죠. 앞으로도 살아갈 건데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 어디에 집중하며 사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에너지를 어디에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까? 에콰도르에서 선교했던 짐 엘리엇 선교사가 그가 이렇게 얘기했죠. 나의 사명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발자국을 남기는 것이다. 20세 때 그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 순교의 반열을 들기 전 그가 선포했던 건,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이 존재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나의 유일한 사명이 있다면 이 땅에 하나님의 발자국을 남기는 것이다 라고 선포했어요. 그리고 정말 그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세상에 새기는 그 삶, 하나님의 사랑의 발자국, 은혜의 발자국을 새기는 삶을 살다가 젊은 나이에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었죠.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한번 볼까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엄청난 핍박과 고통을 당했죠. 그리고 피신해서 마게도니아 지역을 돌면서 복음을 선포하다 밀레도라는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까지는 50km 정도 되는 거리였어요. 그곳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청합니다. 이곳으로 좀 와달라. 그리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3일 길을 시간을 투자해서 드디어 밀레도라는 이 섬에 도착하죠. 바울이 그들을 만났을 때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인생의 마지막, 그들과의 만남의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죠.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9절에 겸손과 눈물, 시험을 오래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주님의 말씀 좋은 곳이라면 내가 거침없이 너희들에게 선포하고 가르친 걸 너희는 이미 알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건 뭐냐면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남겨놓은 흔적이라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에 남겨둔 흔적. 그 흔적은 그가 어디에서 배웠냐면 예수님의 삶에서 배웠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겸손하게 눈물을 흘리며 끊임없이 시험을 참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복음을 끊임없이 거침없이 선포하는 인생을 살아갔는데 그 삶이 바울의 삶을 통하여 다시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남겨놓은, 내가 에베소 교회에 남겨놓은 그 흔적을 기억하라. 나는 그 에베소 교회의 눈물과 겸손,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거침없이 내가 선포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남겨놓았다. 이젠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이여, 이젠 여러분 차례입니다. 내가 에베소 교회에 남겨놓은 이 겸손과 눈물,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거침없이 섬겼던 그 복음을 이젠 여러분이 그 삶을 살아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바울의 심정은 하나였어요. 바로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이 꿈꾸셨고 예수님이 소망하시며 이 시대에 찾으시는 바로 그 교회가 되길 원했기 때문이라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담임 목사인 저도 언젠가는 이 교회를 떠나야 됩니다. 어떻게 떠나야 될까요? 아니, 이 교회를 떠날 때 저는 무엇인가를 남겨놓아야 되는데 어떤 걸 남겨놓아야 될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했던 건, 하나님, 제가 아름다운 교회 사역을 하다가 이 교회를 떠나갈 때 저도 바울같이 이 교회에 저의 겸손과 눈물과 시험을 참고 주를 섬겼던 것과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을 이 아름다운 교회에 놓고 새겨놓고 떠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저는 기도했어요. 왜죠? 그래야만 이 교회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꿈꾸셨던, 주님이 원하셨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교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름답게 성도님 여러분, 제가 이곳에서 목회하는 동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름다운 교회 담임 목사는 바울같이 항상 겸손하고 눈물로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해 기도하며 시험을 참고 끊임없이 주를 섬기며 거침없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선포하는 그 삶을 이곳에 새겨놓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것이 아름다운 교회가 추구해야 될 교회의 모습 아닙니까?
이젠 바울은 그 부탁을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하고 인생의 마지막 걸음을 옮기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옮깁니다. 그런데 그 인생의 여정에 무엇이 그를 기다릴지 그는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23절에 성령이 그에게 말씀합니다. 너 인생의 마지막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릴 거야. 참 이 성령의 음성에 그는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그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받은 후에 지금까지 처절한 인생을 살았잖아요. 그만큼 고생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환난과 고통, 핍박을 당한 자가 누가 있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걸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얘기한 것처럼 너 지금까지 고생했으니 이젠 이후에 네 환난을 때를 내가 면하게 해줄게라는 축복을 선포해 줘야 되는데 아닌 거예요. 지금까지 처절한 인생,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그 삶을 살았는데 성령을 통해서 그에게 말하는 건 너의 마지막도 결박과 환난일 거다라고 얘기해 주는데 과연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게 얼마나 처절한 인생입니까? 인생의 마지막이 결박과 환난으로 마무리된다는 것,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가치를 깨닫지 못한 자는 견딜 수 없을까요? 받아들이지 못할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가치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인생의 마지막을 결박과 환난으로 맞이할 준비를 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22절에 바울이 성령에 매여서 가는 삶이라고, 성령이 그를 매여서 이끌어간다고 고백하고 있죠. 우리 아름다운 성도님들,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은 지금 무엇에 매여 있습니까? 잘 보십시오. 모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은 무엇인가에 매여 있는 삶을 살아가요. 한번 확인해 봅시다. 내 마음을 묶고 있는 그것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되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를 매고 있는 것을 끝까지 추격해보니 그 끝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그는 확실했어요. 성령님이 나를 매어 이끌어 가는구나. 이 시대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인생을 매여서 끌고 가는 그 마지막에 있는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아야 됩니다. 무엇이 나를 끌고 가고 있는가, 그것을 발견할 때만이 우리는 인생을 힘있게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누군가는 바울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살았다면 이럴 겁니다. 성령을 통해서 얘야, 너 인생의 마무리도 결박과 환난이란다 라는 메시지를 줄 때 누군가는 어떡할까요? 좌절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저도 좀 다른 사람처럼 좀 좋은 집에 좋은 자동차, 좋은 것 먹으면서 좋은 데서 그렇게 인생을 마무리하면 안 됩니까? 라고 얘기하지 않을까요? 누군가는 끊임없는 불평과 원망하겠죠. 하나님께 분노를 느끼기도 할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주님을 섬겼는데 하나님 제 인생의 마무리를 이렇게 초라하게 하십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바울은요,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태우고 갔던 나귀처럼 마지막까지 주님을 모시고 섬기며 인생을 마무리하길 원해요. 성령의 이끌림을 통해서 그 나귀가 주님이 원하셨던 목적지까지 예수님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바울은 연약한 나귀가 되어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마지막까지 들어야 될 그들에게 전달하는 자로 인생을 마무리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는 자라면 이 바울의 모습 보면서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신을 매어 끌고 가는 분, 그분이 성령님이시기에 그는 기쁨으로 순종합니다. 만약에 나를 메고 있는 그 끌의 마지막이 성령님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었다면 그는 절규했을 거예요. 그런데 내 인생을 메고 끌고 가는 그 줄을 붙잡고 있는 분이 성령님이시기에 그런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순종하면서 이 걸음을 옮기고 있는 것. 여러분, 바울의 인생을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면요, 바울은 지금 복음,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꼭 껴안고 있는 거예요. 그 은혜의 복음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이 줄로 묶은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껴안고 있는 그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바울과 같이 성령으로 매여 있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 땅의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보면 저는 가슴이 아플 때가 있어요. 너무 많은 성도들을 전부 도덕주의자로 만들어요. 아니요, 주님이 원하는 게 도덕주의자가 아니잖아요. 영적인 사람 아닙니까? 왜 많은 설교가 도덕적 삶을 살아라고만 설교하죠? 영적인 설교를 해야죠. 우리는 아름다운 교회는 성령에 매여서 하나님이 원하는 영적인 삶을, 도덕적 삶을 뛰어넘는 영적인 사람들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추구해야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바울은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은 자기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다는 충분한 은혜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목숨을 걸고 바울이 전하려고 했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개를 돌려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봅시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 복음의 가치를 정확히 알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복음 앞에 거침없이 인생을 살아갑니다. 체포될 걸 알면서도 모여요. 복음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폭군 앞에 서서 주눅들지 않고 복음을 선포합니다. 체포되면 재산이 몰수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이 복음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기꺼이 재산을 낭비하는 삶을, 거룩한 낭비의 삶을 살아가지요. 체포되어 감옥에 갈지라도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삶을 살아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우리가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바라보면 너무너무 죄송스럽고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슴이 아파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이 은혜 복음의 가치를 안다면 우리 삶은 바뀌어야 됩니다. 정말 바뀌어야 돼요. 목회자들의 삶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다시 신약교회 회복을 꿈꾸는 아름다운 교회는 다시 복음 앞에, 십자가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가치를 정확히 아는 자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복음의 가치를 알기에 우리는 이 복음에 우리 인생을 걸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생명을 걸고 순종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그렇게 주 앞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늘 이 진정한 복음의 가치를 깨닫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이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밭에 감추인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값진 진주를 찾아 헤매던 사람이 진주를 찾은 것처럼 바울은 그 삶을 살아갑니다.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을 투자하여 그 복음을 얻은 그는 그 복음에 합당한 가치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죠. 크리스찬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에 맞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크리스찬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 시대 교회와 성도들 진정한 복음의 가치를 알고 바울처럼 믿음으로 반응하며 인생을 걸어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죄책과 형벌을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전부를 투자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선하기 때문에 그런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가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죄로 인해 절망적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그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의 복음은 들을 가치가 있고 전할 가치가 있으며 그 은혜의 복음을 우리가 삶을 바꾸어서라도 그 삶에 반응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너무 중요한 축복이고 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어떤 오해를 하냐면 내가 복음을 선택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을 정확히 보십시오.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선택한 게 아니고 성경은 복음이 나를 선택한 겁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겁니다. 내가 선택했다면 은혜가 되지 않아요. 근데 복음이 나를 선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은 내가 선택했다, 주도권은 나에게 있다는 생각을 가지기 때문에 너무 쉽게 내 마음이 들지 않으면 복음을 버리고 교회를 떠나갑니다. 자기가 주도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복음이 나를 선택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결코 우리가 함부로 주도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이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으며 나를 지키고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이 여러분을 선택하고 여러분을 붙잡고 있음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은 변함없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가 그 가치를 아직 모른다는 게 우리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 시대 교회의 문제, 이 시대 성도들의 문제는 이 복음의 가치를 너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픕니다. 바울이 얘기하죠. 이 가치를 알기에 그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려 하면 자기의 생명도 조금도 조금도 아깝지 않고 귀한 것으로 생각지 않는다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은혜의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복음입니다. 아름답게 성도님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으로 삶이 변화됐다면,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복음이 나의 삶에 영적인 생명력을 지금도 끊임없이 유지해주고 있다면, 내가 이 복음으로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될까요? 캐나다 토론토에 가면 피플 처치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를 설립했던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은 일평생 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에 자기 인생을 걸어버립니다. 그 교회 모든 에너지의 역량을 선교에 집중해요. 그래서 그 교회가 성도가 5,000명이 되었을 때 그 교회 성도 300명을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유례없는 교회 역사를 그가 써내요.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앞에 목숨을 걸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복음을 증거할 준비가 되어 계신가요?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민족과 열방에 끊임없이 선포하다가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이 발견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왜 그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 교회가, 이 시대 성도들이 그 복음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너무 가볍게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와 성도들만은 이 복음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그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 이 시대 하나님이 찾으시고 꿈꾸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바로 그 교회가, 이 아름다운 교회, 바로 그 성도가 아름다운 교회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